오늘의 감정 키워드는 좌절감입니다. 오늘 이 감정을 담아서 네, 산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빵베소의 감정 기반 산책 브이로그, 완벽하지 않아도 그냥 시작하자 오십일 일 차입니다. 음, 저는 요즘에 이 좌절감이라는 감정을 어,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좌절감은 저에게 있어서 또 다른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음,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 어, 좌절감은 어, 분노, 화를 낼 수 있는 그런 감정인데, 저에게 있어서 이 좌절감은 포기나 아니면 위축하게 만드는 그런 감정이었던 것 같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어, 이 무릎 수술하기 전에 저희 직업은 제빵사였어요. 예, 네, 제빵사였는데 저의 꿈은 제가 기능장을 취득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 꿈이었거든요. 어, 제가 기능사를 취득을 하고 현장에서 십팔 년간 근무를 하게 되면 예, 기능장을 취득할 수 있는 조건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목표로 어, 잡고 계속 이제 근무를 이제 일을 해왔었는데, 이제 무릎 수술로 인해서 이제 그 꿈을 포기하게 된 거죠. 네, 그때 당시에는 이 꿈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이 좌절감이라는 감정이 먼저 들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저는 생각해보면 이 무릎 수술로 이 제빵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제빵 일을 했던 그런 노하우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카메라를 켜고 대화할 수 있고, 이렇게 크리에이터로서 어, 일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한 번도. 네, 그냥 몸으로 일해서 기술을 습득하고 이 기술로 먹고 살겠다는 생각을만, 생각만 했, 했지, 이, 어, 또 다른 그런 길을 선택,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이 무릎 수술하고 나서 제가, 어, 무엇을 더 좋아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예, 지금 현장에서 무릎 수술하고 나서 제가 지금 무엇을 하고 할 수 있는지, 최선이 무엇인지 그에 대한 고민을 해본 결과, 네, 몸으로 쓰지 않아도 제 머리, 제가 가진 지식, 제가 가진 그런 생각들로 또 일을 할 수 있고 기회를 잡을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저의 감정 이야기하는 산책 브이로그도 하고, 그리고 베이킹도 하고, 그리고 책 리뷰라든지 이런 등등 저의 그런 하루하루 담은 그 브이로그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보면 진짜 좌절감이 저에게 처음에는 그런 위축하게 만들고 그런 좀 뭔가 하기 두렵게 만드는, 예, 다시 하기, 다시 뭔가 도전하기에는 두렵게 만드는 그런, 어, 감정일, 감정일 텐데, 지금의 저의 좌절감은, 어, 뭔가 기회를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시발점이다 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이 좌절감이 의해서 위축이 되고 그리고 포기가 오는 거는 당연합니다. 아, 왜냐면 나는 그 목표를 두고 열심히 전진을 해왔고 앞도 보지 않고 뒤도 보지 않고 쭉 달려왔는데 어느 한순간에 그걸, 그 목표를 이룰 수 없다라고 느껴졌을 때는 좌절감이 엄청 크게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이 분노하고 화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게 정상적인 걸 수도 있어요. 어쩌면. 네, 왜냐면 내가 그 일을 할 수가 없게 됐는데, 예. 근데 어떻게 없는데 딴 사람들은 막 뭔가 조언을 해주면 그 조언이 저의, 저의 귀에는 썩 좋게 느끼지는 않아요. 왜냐, 이미 나는 그 꿈을 이룰 수 없다는 거를 느꼈고 좌절을 해, 해야, 해 상, 아, 좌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누구가 뭔들 조언을 해줘도 그 귀가 뒤에 다 들어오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좀 그때 좀 어떻게 좀 조언 아닌 조언을 좀 저에게 안 맞는 조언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분노, 화를 표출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저도 그랬으니까요. 네, 짜증도 많이 냈죠. 제가 지금 제가 이제 무릎 수술하기 전에 이제 해왔던 그런 생활 습관들이 이제 무릎 수술하고 나서 이제 수입도 없지, 뭔가, 어, 할 수 있는 일이 없지. 그렇기 때문에 엄청, 어, 저에게 있어서는 좌절감도 있을 뿐더러, 어, 뭔가 많이 위축해 있는 상황에서 너 이거, 어, 지금 뭔가 또 도전해야 되지 않겠니? 뭔가, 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현실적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 수입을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 당장 뭐 할 수 없, 없지만, 아, 뭔가 좀 어, 그런 이제 빨리 나아야 된다, 그런 이제 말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약간 그런 말들이 저에게는 오히려 또 상처가 되고, 또 오히려 저희가 아, 이런 말을 왜 들어야 될까? 난 지금 이 상, 몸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데 왜 이런, 아, 말을 들어야 될까? 그런 생각 때문에 조금 이제 짜증도 나고, 예, 화도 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제 딱 되돌아보면, 어, 이 좌절감 때문에, 어, 감정이, 이 좌절감이라는 감정이 저에게 있어서는 또 다른 기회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어, 희망찬 그런 감정으로, 어, 변해, 변할 수 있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어, 밝게 오십일 일 동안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이 좌절감에서 왔기, 좌절감을 이겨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음, 밝고 그리고 좀 자신감 있게 저희 그런 생각, 감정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어, 저의 그런 지금의 표정을, 어, 뭐 이렇게 느껴, 느끼실 줄은 모르겠, 느끼실 줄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어, 좀 행복한, 네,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재밌고, 네. 여러분은 이렇게 좌절감 때문에 뭐 우울하거나 뭐 좀 뭔가 하기에 두렵거나 그래 본 적 있으세요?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이 좌절감은, 어, 다시 긍정의 그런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하나의 감정이다 라는 것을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어, 싶었습니다. 네, 어, 오늘은 좌절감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어, 좌절은 정말, 어, 안 하면 좋죠. 네, 좌절을 안 하면 제일 좋은데 우리가 살다 보면 좌절감은 한 번은 오죠. 네, 네, 그 좌절을 뚫고 이겨내시면 분명, 어, 자신에게 좋은, 어, 기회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네, 완벽하지 않아도 그냥, 아, 시작하는 하루가 되시면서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다른 감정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